너무 앞으로 가지 마세요.
아, 많이.
아, 네, 무서워 들어오는 것 같아서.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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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다운.
오, 나이스.
어, 화났다, 화났다.
으아, 뭐야, 나 포커스, 뭐야, 이거.
온다.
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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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쏘가, 9시. 가운데 중앙 피카, 중앙 피카, 중앙 피카.
다누리
도망갔다. 쏘가, 쏘가, 11시, 쏘가, 11시, 쏘가, 11시. 쏘가, 11시. 저 이쪽으로 오세요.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쏘가, 11시. 아유, 너무 중앙 가시면 안 됩니다.
목검 찐따로 입었어, 찐따로.
진짜로요? 뭔 룩이요?
찐따로.
와, 내도 버서커 같은데? 내도 아픈데? 맞나?
아, 버서커, 버서커야, 버서커, 버서커. 아직 각 보는 중.
레드 12시, 레드 12시, 레드 12시.
피카 바로, 피카, 피카, 피카 컷, 피카 컷. 살짝 뒤로 빠져.
레드 12시 깔짝깔짝거려요, 계속.
이거 뭐야, 이거. 가운데 뭐 있는데? 아니고.
4대 12시.
네, 알짱거리는 거 그랩으로 끌어와야 되는데.
아씨.
<laughs> 묶음, 묶음 컷. 저희 자리 잡으면서 천천히 하죠? 저희 잘 못 들어온다.
어, 내도 버서커다. 내도 버서커다.
독가님, 독가님, 독가님.
반짝인다.
레드 본식 깠어요.
내도 할게 버서커.
오케이. 어차피 잡으면 못 들어간다고. 쏘가, 쏘가, 쏘가.
냄새 안 좋아.
이 도가 말고 안 들어와요, 애들.
들어옴.
아, 나 힐 좀! 아, 이거 죽었다, 씨.
계속 죽었는데 녹네. <laughs>
오.
묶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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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니, 풋 안 움직여, 저거. 여태마다.
그니까, 아, 진짜. <laughs>
이거 아니야.
실화냐. 어, 묶음 들어왔다.
목금 9시.
그만 때려! 미안해!
와, 캐트 안 움직여!
올 최대 죽었다. 아, 애들 들어오겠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애들 들어오겠다. 큰일 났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피카, 피카, 컷. 1점, 1점.
아파요.
밸런스 왜 이래, 저거.
9시.
와, 들어왔어요? 아, 캐트. 아.
<laughs> 명신이 추격당하네.
애들 9시 많아요.
죽었.
애들 들어온다.
애들 6시 많아요?
오케이. 9시 살짝요.
어, 과연고부 있네?
아닌 건 있어요. 저희 지금 중앙, 아이고, 나 캐터 왜 이래. 오씨, 죽을 뻔했다.
아, 미친.
지훈이 기절. 지훈이 기절.
졸라 아파.
여기 뭐 들어왔다. 다누리, 다누리.
어, 우리 밀렸는데?
살짝 밀림. 하대 외곽 돌기 가능하면 외곽 돌기. 오케이, 컷. 일단 정리. 아, 죽었다.
나이스 볼. 저희 1파 5시 있어요.
오, 뭐야, 누가 죽은 거야?
오케이. 저희 11시 있어요. 11시, 11시.
또 가.
촛불 점.
잠깐만, 힐 좀.
아, 뭐야, 이거. 촛불 점. 아, 해줘!
기냐 걸어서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그거 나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애들 어디 있어요? 위치 좀.
사람, 또 사람, 또 사람.
내도 할게 버서커. 내도 할게. 한시 버서커.
애들 할게 버서커 이제 풀렸을걸요? 이렇게 1시? 중앙 조카님.
에? 조카라고?
네?
아이디가?
<laughs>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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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어.
고립돼. 덕포님도 고립됐어요. 1판 고립돼.
저희 9시 쪽에 있어요.
9시.
9시 쪽.
내도랑 소가 들어와요. 내도랑 소가 들어와요.
9시 쪽. 조카님은 기절당 걸려 캐터가
네.
네.
아, 제발 캐릭터 좀 움직여라.
애들 천천히 들어와요. 다누리. 다누리 오른 왼쪽.
도가 스팟?
목금 9시.
기운.
9시 계절, 9시 계절, 9시 계절.
다행히 한번 우리 앞에.
아, 기절 안 걸렸다? 천이 없다. <laughs> 하늘 기절.
와, 진짜 피가 안 찬다.
와, 무도가 3명이서 다굴 까네.
목금 9시 온다, 우리 쪽으로.
다누리 12시.
이렌컷, 이렌컷, 법사들 이래라.
아, 지형지물에 걸렸네.
이 중앙 피카랑 다누리.
우와, 센터 짱 많아.
이렘 잡아줘.
1엠 12시. 아, 이 피카가 1엠 본다.
스펠님 헤이 좀요.
나이스, 버클리.
들어가. 촛불 점요. 헤이랑.
명랑님 혼자 재밌게
누가
이 바다에 깔렸어.
보시네.
묶음한테 다 죽었어.
헤이 주자마자 사라짐.
아니, 근데 어디 있어요, 님들? 안 보여. <laughs>
도가한테 터진 거 봐.
묶음 나이스. 다누리 6시.
목금 9시야.
1점. 으악! 죽겠다, 씨. 오오, 아, 잘못 붙었어.
피카 중앙, 피카 중앙.
길 가다 죽었어.
아, 힘내요. 이렘 컷 다 내가.
촛불 좀.
이렘 컷, 이렘 컷.
목금 9시.
오케이, 묶음 먼저.
소가 9시.
대시.
오른쪽에 촛불 좀.
일단 끌고.
오케이.
목금 9시.
묶음 9시, 오케이.
묶음 9시 저희 기지 있고.
기절 안 걸렸음.
나이스.
묶음 도망가요.
7시, 7시 외곽으로 빠져요.
와, 저도 마피라부터 그리고
묶음 기절. 기절 걸었어요.
2만 원요?
바로.
저 비슷하다.
있고. 묶음 개피.
묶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또 살아남.
재밌,
<laughs> 소감 절대 안 되네.
소가 9시요.
묶음 저 물었어요.
오케이, 9시. 9시 다 들어온다, 애들.
아, 저
어.
나이스.
밑에 복권, 밑에 복권, 바로, 바로 밑에 복권.
와, 저거 캐터 투사 안 보여, 어디 있는지.
소가 9시.
응.
안 돼.
와, 투사 진짜 왜 저래?
투사 6시.
오케이.
나이스 콜.
왜, 잘못했다, 너.
아이고, 녹았다.
잘못했다.
조카 버서커. 버서커, 버서커.
누구? 묶음?
조카도 버서커.
누가요?
묶음 피 없는데?
저게 투사 아닌가?
네, 투사야.
어씨, 녹는데?
묶음 피 없어, 묶음 피 없어, 묶음 피 없어. 오케이, 묶음 컷.
나이스.
뒤에 많아요. 저 버프 좀 하나 많아.
제가 그럼 센터 가서 어그로 좀 끌고. 한 번만, 난 가기 전에 죽겠다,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오, 이걸 왜 살았냐?
이게 좀 필드가 렉이 심해.
핑이 안 맞는데?
영양 터지는 거 봐.
나 무서워. 바로 밑에 복권, 바로 밑에 복권. 아이고. 1파 뒤로 다 빠졌어요.
어스 주는 중.
아씨.
쟤네 들어온다.
애들 들어와, 애들 들어와요.
존나 아프네.
쭉 돈다, 입구에서 쭉 돌아.
와우, 그렇죠.
살아났어, 뒤에 형.
야, 우리 빼야겠다, 우리. 애들 많다, 여기. 저희 11시 help 좀.
아, 일포는 밀린다.
소가 9시.
와, 습하네.
복권 버서커?
묶음 또 버서커야?
집 앞에.
소가 11시, 소가 11시, 12시.
아까 버서커 아니었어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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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닌가?
소가 11시.
오, 잡아포 너무 좋고. 저희 버서커 쓸 분 쓰세요. 버서커 썼다.
잠깐 나로 쓸래, 그러면.
오케이.
사실 버섯과 못 쓴다고 하네.
어? 9시 다 계좌, 9시 다 계좌.
오늘은 더 이상 쓸 수 없다고 하고.
헐.
묶음 붙었어요? 묶음 붙었어요?
살짝 좀 뺄게요.
나이스 어스.
난 죽으면 형 바로 앞에 피카.
오케이.
뒤에 소가.
계속 보고 있어.
집 앞에 묶고.
뚜뚜뚜뚜.
하나.
치타.
자네 변녀한테 참교육을 당해야겠는가.
똥 떴지.
너무 나가지 마.
싫어, 나갈 거야.
저 힐 없고.
<laughs> 국가님.
칸줄 붙었어요. 칸줄 붙었어요.
국가님 버섯거 같은데?
나이스. 김치찌 지리고.
뭐야, 왜 또 따라다녀?
어, 나 죽어!
잘 가시게.
죽었어?
<laughs>
죽었어?
어.
아니, 왜 이렇게 앞으로 나갔어?
아니, 나 캐터 자꾸 6시로 고정되는데?
9시부터.
오케이. 아, 까비.
아, 점수 잘 빨고 있었는데.
<laughs> 축불 좀요. 쏘가.
쏘가
어, 나 죽어!
스페링님 얄미웠나봐. 아, 광릉.
오! 잠시만요.
윤재?
윤재 튕겼다.
네?
아니, 그 윤재 튕김.
여기 11시 쏘가랑 묶음.
졸라 웃기네.
묶음 9시, 묶음 피해 없어.
쏘가 11시, 쏘가 12시.
다누리 피카 중앙.
아.
중앙에 많아요, 애들. 우와, 누가 나 포커싱 한다. 땄냐?
투사!
피카 11시.
중앙.
다누리 들어왔어요.
어우, 8개 나만 싸, 왜? <laughs> 나는 기절 있지롱. 아! 안 돼! 아! 저거 9시.
나이스.
그래.
아, 광릉 진짜 너무 아파.
아우, 캐터가 있어.
광릉한테 맞아 죽네.
재밌다, 근데.
와, 뭔 딜이야, 와.
벗어볼까?
주유. 반짝 버석하래요, 반짝 키워서.
와.
아, 아파, 미안해.
아, 내가 죽어.
보소 어디 가다 버리고.
죽었다, 죽었다.
아니, 뭐야, 반짝.
<laughs> 저 잠시 연금 좀 키고 올게요.
네.
그럼 내 위에 서 있어, 9시.
여기 살짝 빠지죠, 살짝. 거기 구매님 빠지.
아니, 저 쏘가다 놀고 있어.
못 보면 못 참지.
아싸, 쏘가 빡치겠다.
하늘에 6시, 9시.
아니, 왜 이리 느리지?
연금 킴?
오케이.
끊기면 버프 나가라. 올딸.
와, 물kom 미안해.
<laughs>
중앙 많다, 중앙 많다, 중앙 많다, 중앙 많다.
와우, 1200이 우리 거? 아, 저 양.
복권 붙었어요. 복권 붙었어요.
6시, 6시 많다.
나가볼게요. 파이팅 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독밤. 저희 한번 들어가죠, 살짝? 들어가도 될 듯?
묶고 9시 묶고 9시야.
다시 많아요, 다시 많아요, 다시 많아요. 는 도망가야지?
힘을 들어가 있어요.
<laughs> 도망가야지?
나한테 끌고 오면 어떡해. 도망쳐.
여왕님 살려.
와, 뭔 딜이야.
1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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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1M 9시. 1M 컷. 어우.
<laughs> 아니, 복고 불쌍해.
아,
좋고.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딜에 그냥 맞딜에 그냥 맞딜에.
스턴 걸어줬음, 스턴 걸어줬음.
오케이. 12시 많아요, 12시 많아요, 12시 많아요. 어우, 씨, 죽겠다. 무도가 붙지마.
저 나한테 붙지 마. <laughs>
묶음 피 없어요, 묶음 피 없어.
너무 아파.
여기 바로 위에, 바로 위에, 애들 바로 위에. 9시 바로 위에. 아, 야, 내 캐트 멈췄어!
오빠 12시.
캐트 멈췄어!
나이스. <laughs> 손님은 멈추는 게 맞지.
캐트 멈췄어! 살았다.
오빠 11시.
<laughs>
또 붙었어요?
뭐야, 개굴 됐어, 누기.
아우, 녹았다.
누구지? 우리 팀인가? 우리 팀 아닌가?
오빠 9시.
반우리.
우리 팀 아니구나. 아, 버렸다.
아?
헐됐다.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이 사람은.
근데 우리 공주가 있나? <laughs> 아니, 개구리는 어떻게 됐어요?
내가 만들었어.
7시.
근데 그거
아우, 죽었다.
오빠 9시.
네.
그럼 저희 입구에 있어요?
아무리 9시.
근데 데프가 도가랑 하긴 이렇구나. 그리고 이거 투명격 때문에 나라찍기가 다 걸려요, 그냥.
<laughs> 촛불 좀.
<laughs>
근데 이거 버프 상대방 보이네?
저도 예요.
투명이어도?
뭐가?
저거 투명이어도 뭐야, 물연금 받으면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실드 플래시?
그런가?
그리 도망가.
나 때리면은 뱀지 들어간 거 보일 텐데.
아, 살려줘.
왜 이렇게 늦어 너네?
또 붙었어요?
다 죽어.
때린 중앙.
바꿔붙네.
내도 할게.
아.
지훈이 6시 기절.
님들 중앙 많아요?
악연술사가 반짝 컷.
나이스!
나이스!
목금 9시.
오, 나이스.
악당 컷!
악당 컷.
와,
오, 9시.
아이고, 내돈 세다.
아, 목금 미치겠네.
아, 오지마.
왜 또 이기고 있어요?
다늘이 뭐야, 기절. 다늘이 기절 뭐야.
오, 저기 누가 버서커 같은데 졸라 아픈데, 한 명?
딱혀 살려줘요.
애들 민다, 애들 민다. 난 들어간다, 밀 때.
또가 9시.
9시 어그로 끄는 중.
아니, 저기 리신이 있어요. 막 높아다니는데 보니까.
형님, 피카. 아! 나도 죽었어.
도망갈 데가 없다.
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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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 백콜 좀, 백콜 좀, 백콜 좀. 재정이에요, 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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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
아, 목공 개구리 돼서 발 안 되나 보다.
저 방금 머리 깨짐.
이 기지로 백콜 좀.
아니.
물약을 안 사왔다던가.
고고래요.
박행치.
고고래요, 고고, 고고.
아니.
두고 보자, 박행치.
와, 우리 진영 안 들어갔어. 진영 안 들어갔어. 빨리, 빨리.
오, 여기 다 들어왔다.
바로 앞에
다 들어오고.
야, 나 죽었어.
나이스.
에?
나이스.
막 들어온대,
와.
맞다, 대박 쏜다. 아, 우리 다 죽었다.
튀세요.
갇혔어요.
다누리님 쫓아옴, 튀세요.
나 기지가 있어.
아래 풀 좀. 11시 많아, 11시.
네.
내려가요, 9시로.
형님 또 추적당한다.
가인검도 중앙.
한열 중앙. 나이스 컷.
9시 피카 탱크.
9시.
치즈 받았다, 9시에.
가운데서 볼게요.
얼마나 치마를 누르네.
언제 들어왔어, 이거? 갑자기 이렇게 많은 많았어.
되게 갑자기 움직임이 바뀌었다, 애들.
오, 나이스 콜.
저희 게릴라 작전하죠, 다시.
응.
가운데서 보니까 얼굴 엄청 끌리네.
11시로 콜 좀 해줘, 11시. 11시 땅.
나 죽을 것 같아. 버프 한번 받고 가세요.
버프 먹고 천천히 가죠.
아이, 아파라.
누구야, 이거 12시에 무도가? 내려갈 때 12시.
네. 쿨 좀. 주요 12시.
뭐야.
지훈이
11시에 도가.
그거 먼저 붙었대.
와.
왜 갑자기 다 투명된?
그게 안 보여요, 갑자기.
아, 나 죽었다.
살려줘.
회의 좀요, 깡패.
감사합니다.
이라고.
하늘 11시.
살려줘.
한열
상태로 죽었다고.
아, 이속 한 프레임만 더 높이면 좋을 것 같은데.
억울해.
와, 김치님 도가 다
뭐야? 하늘이 기절.
9시, 묶음 9시.
뭔가! 야, 촛불 좀.
9시 많아요.
콜 좀 해줘. 셋이, 셋이.
아, 됐어. 피카랑 1대 0으로 맞다 이겼어.
앞에 사람,
이 정수 다 따라갔어. 국가님 기절. 아, 걸렸다.
왕도가 까이는 거 봐.
저희 11시에서 돌아갈게요. 1시에서 돌아갈게요. 뒤에 뒤치게 다 뒤치기. 뒤에, 뒤에, 한영.
묶음 죽이자.
도망쳐!
애들이 여기 있는데 11시. 11시 무도가 내도할게.
졸라 튀어!
안 보여.
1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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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 바로 왼쪽에. 1M 12시, 1M 12시.
형 뒤에. 내도 왼쪽에, 내도 왼쪽에.
다시 풀어줘, 다시 풀어줘.
뭐야,
진영이 이상한데 우리 지금.
우리 완전 밀렸다, 이거.
저희 여기 11시에서 1시에서.
바로 밑에 많아요, 바로 밑에 많아요. 쏘가, 쏘가.
과연공부.
쏘가 때리는 게 안 보이지.
한시 쪽 전투 중.
저희 1시에서 전투 중이에요, 지금.
안 돼, 광배기 씨.
요. 똑같이 봐.
다시 빠지자.
아니, 근데 이거. <laughs> 이거 이제 길드전이 기법법 쓰면 지겠네, 그냥.
그러게요.
포커 12시.
아이, 존망게.
안 보여, 뭔가. 어디 찍나? 그 어디 있어요?
나이스 콜. 저희 11시에 있어요, 11시. 바로 밑에 피카. 피카 1M, 피카 1M, 피카 1M. 1M, 1M. 1M 한번 봐야 되는데.
앙금 중앙.
정강형 서열 정리 한번 가시죠.
포커 12시.
1M 5시. 1M 7시, 1M 7시. 1M 7시.
야,
오케이, 1M 잡았어, 1M 잡았어.
피카 도망.
1M 중앙이야, 다시. 조카님 중앙.
포커 9시.
와, 누가 때리는 거야? 무도가가 아예 안 보여.
와, 너무 아파.
아, 이거 명량님이 빠져 계신가?
우리 몇 명 없나요?
여기 저기 투명이 있네?
와, 손님 진짜 안 죽는다.
너무 안 보이네?
아.
손님 포스턴. 도망가.
밑에 피카.
밑에 피카.
아,
좋고.
9시, 9시 가문이랑 이래.
아, 와, 이걸 죽는다. 되겠네.
아, 이래, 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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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
근데, 모두
1에 6시? 1에 기절, 1에 기절.
오케이. 이래 보자.
이래.
1에 6시, 1에 6시. 아, 까비. 저기 안
와, 도가 온다.
이래, 이래.
효과 9시.
셋이 왔다, 셋이 왔다, 셋이 왔다.
와, 나 진짜 스케일 겁나 아껴 쓰고 있다. 물량.
가행건부다. 거기 가행건부.
오케이. 이래, 뭐, 셋이.
아니, 무도가 맞는 한 방이네.
하늘이 6시.
우리 셋이로 와라, 셋이로 와라, 그거.
혼자 상태 회의 좀요. 저요.
아, 미안해, 미안해! 콜 좀.
아, 너무 끊긴다, 게임이.
쪽.
냅다 당한 소리.
한다는데.
적나라하구만.
오, 샷.
묶어.
우리 다시 자리 잡고 천천히 하죠. 피카.
묶음 돌아서 계속 붙어요.
네, 피카 컷.
우리 입구에서 나가지고.
피카 살아나. 중앙.
나이스.
12시 많아요, 애들.
<laughs>
너무해. 내가 아직 버프 종이 간 것도 아닌데.
나와서 싸우세요. 또 뭐예요?
아, 저기, 왼쪽으로 도망치면서 싸우고 있어.
9시.
안돼, 그래, 뭔 부끄럽다.
9시 많아요.
아, 쉘프.
또 해? 이거 끝나고?
9시 많아요, 9시.
그런 거 아니에요?
12시 이후에 한다고?
응.
어우, 마사지 주신다.
저 방금 돈 마사지. <laughs>
와, 점수 리얼 똑같다.
재밌다.
시은.
9시 있으면 난장판.
묶음, 묶음, 묶음.
안돼, 밀린다.
뛰고 있어.
와, 얘네 레벨 다 안 보이냐, 왜.
짜, 짜.
버서커 안 쓴 사람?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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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내가 듣기에는
오케이.
한국말로 살려달라 하세요.
<laughs>
한국말 부탁드립니다, 진짜로.
12시 기절, 12시 기절. 9시 많다, 9시 많다.
9시 많다. 손님, 빨리 다 책임져요. 빨리요.
아니, 다 무슨 무도가라고 걸리지도 않아, 지금 기절이.
무서워.
살려줘.
살리고 있으니까 빨리 질러.
컷 중앙.
존나 아파.
오죠.
죽었다, 죽었다. 몇 명이야, 이게.
뭐야, 1분이네 벌써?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저 역전당했어요.
네.
천단 차이, 천단 차이.
오케이.
님들 그거 아주 지금 명랑님 빠진 지 10분이. <laughs>
아, 명량 어디 갔어요?
저분 구경 중.
아니, 뭐 구경하고 있어.
<laughs>
아이고, 녹았다.
좀만, 좀만, 좀만 더.
GG.
버저비터 가자.
영양이 일본 버섯국.
안 돼, 저기 신났어.
어, 이기냐? 이기냐? 이기냐?
이겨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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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겨라.
죽여, 죽여, 빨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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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셋이, 셋이, 셋이.
사세 컷, 사세 컷, 사세 컷, 사세 컷.
아무나 이겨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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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바로 해, 바로 해.
아, 이겼다, 이겼다.
와, 이걸 이겨?
이기냐?
아니, 아직 안 이겼어, 아직 안 이겼어.
1엔 컷, 2엔 컷, 1엔 컷, 1엔 컷, 1엔 컷, 1엔 컷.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직 안 이겼어.
도시소녀 컷.
왜 안 끝나?
<laughs>
왜 안 끝나?
바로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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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
도시소녀 컷.
못 본다, 못 본다.
묶어.
센터 졸라 많아, 센터 졸라 많아. 님들, 12시 거.
오케이, 오케이. Oh yeah.
나이스.
아.
와.